아영 씨, 이거 빨리 처리 좀 해줘.
오늘까지 부탁해.
아영 씨, 아영 씨, 아영 씨.
아영 씨, 아영 씨.
이런 환경에서는 업무능률이 오르지 않습니다.
<laughs> 이거 하나면 만능이거든요. 어때요? 내 피부 좋아요? <laughs> 어머, 웬일이니? 어머, 내 정신 좀 봐라 정말. 오늘은요, 지대까리한 청자켓 입을 거예요. <laughs> 저 너무 새끈하지 않아요? <laughs>
김정문알로에.
어머, 어머 깜짝이야. 어머, 웬일이니? <laughs> 피부 관리를 좀 하고 있거든요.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나, 나 저기 살짝 찍어줘. <laughs> 제가요, 쇼핑을 나왔거든요. 아, 요즘 X세대들이요, 진짜 개성 있거든요. 유행하는 게 있어요. 지 여자들 사이에서요, 울트라 캡숑 유행하는 화장품이에요. 피부 보습에 캡숑 짱이거든요. 나 이뻐요? <laughs>
자유롭고 개성 있는 X세대부터 삼십 년간 사랑받아온 국민 크림. 큐어 하나로 진정과 보습을 한 번에. 오늘도 업무 능률이 올랐습니다. 김정문알로에 큐어크림.
샘플만 써봐도 알거든요. <laughs>